지난해 여름에 빗물이 지하주차장으로 흘러가서 주민분들이 허망하게 돌아가셨던 사건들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대프리카라는 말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대구 말고도 더운 곳이 정말 많으니까요. 이 변화의 시대를 잘 준비한 누군가에게는 기회일 수도 있지만 그럴 수 없는 이들에게는 더 위협적이고 또 공격적일 수 있습니다. 저는 2015년 인도라는 나라를 처음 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인도는 도로나 전기, 수도가 아주 잘 깔려있는 나라는 아닙니다. 8년 전에는 더욱 그랬는데요. 이제 마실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집집마다 가족 중 누군가가 물을 기르러 다녀야 했는데요. 아차나라는 이름의 8살 예쁜 소녀였어요. 그때 저는 그냥 물이 부족해서 아이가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이 불평등한 현상 자체만 기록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5년쯤 뒤 다른 기사들을 쓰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 기후변화로 가뭄이 계속 이어지고 이 마을에서 물을 구하기 어려워진다면 이 아이의 삶은 어떻게 될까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인도 이야기가 좀 멀게 느껴지시기도 하시죠. 근데 사실 요즘 한국의 여름도 인도의 여름만큼 굉장히 덥잖아요. 저는 여름의 폭염과 겨울의 한파를 글로 그리고 또 이제 몸의 느낌으로 기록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그해 모기를 처음 발견한 날을 여름의 시작으로 일기를 씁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소에 겨울에 입었던 롱패딩 세탁을 맡길 때 내가 이 롱패딩을 벗지 못할 정도로 추웠던 날이 얼마나 됐는지, 이 겨울에 며칠 동안 이 롱패딩을 입었는지 이렇게 질문해 보면서 아, 올해 겨울 한파가 어느 정도였지라는 걸 이제 가늠해 보는 편이에요. 그러고 보면 이제 여름은 점점 빨리 시작되고 있고 겨울은 짧아지는 것 같지만 정작 롱패딩을 입는 날은 꽤 되는 그런 다소 평범하지 않은 겨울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감당하기 힘들어지고 있는 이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돌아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에 없던 이상기후 때문에 이 목숨을 잃거나 그리고 집을 떠나야 하는 분들도 있으셨죠. 지난해 여름에도 서울 강남과 포항에서 빗물이 빌라 반지하방으로 흘러가고 또 지하주차장으로 흘러가서 주민분들이 허망하게 돌아가셨던 사건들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린스완이라고 하죠. 기후변화 등 환경적 이유로 과거에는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 일어나는 걸 뜻하는 용어도 생겼습니다.
우리는 불안한 마음으로 그런 그린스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시뿐만이 아니에요. 2020년 여름에도 50일 넘게 장마가 이어졌는데요. 남부 지역에 폭우가 내려서 여러 주민분들이 돌아가시고 수해 피해를 입으셨습니다. 제가 제주 해안가의 주민들을 만났는데 이 한라산에 내린 강수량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이 고도가 낮은 해안가로 이 물이 한꺼번에 몰리면 이 해수면 높이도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강한 태풍이 오면 정말 두렵다고 많이들 말씀하셨거든요. 그게 제 기억에 굉장히 오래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대프리카라는 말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구 말고도 더운 곳이 정말 많으니까요. 에어컨이 없거나 그리고 창문이 없는 주거 공간으로 꼽을 수 있는 고시원이나 쪽방촌에 사시는 분들은 여름철 어떤 고통을 겪으실지 그곳에 살지 않는 누군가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에서 수입해서 쓰고 있는 석탄이나 LNG와 같은 화석연료 가격에 따라 전기요금은 계속 오르는데 이 에어컨이 없고 선풍기도 마음껏 틀지 못하는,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마음껏 틀지 못하는 이웃들은 더욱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는 어떨까요? 제가 만난 한 청년은 석탄 화력 발전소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 대학을 다니면서 밤에 열심히 자격증 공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입사를 하고 일을 하는데 10년도 되지 않아서 이제는 새로운 직업을 구해야 하는 상황에 맞닥뜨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기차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전기차용 배터리 만드는 한국 기업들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혹시 주식 갖고 계신가요? <laughs> 현대차 그룹이 이제 세계 1위의 전기차 시장인 중국에서는 아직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긴 한데 영업이익률이 올해만 10% 가까이 기록하면서 이제 굉장히 잘 나가고 있거든요. 이 아이오닉 시리즈나 EV 시리즈 같은 이 전기차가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어서예요. 그런데 이렇게 현대차나 기아가 전기차 전환을 서두르면 석탄발전소 노동자들과 마찬가지로 내연기관 부품을 제작하는 회사 직원들, 그리고 내연기관차를 조립하던 노동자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지금 자동차 업계에서는 이 전기차를 정비하고 수리할 인력, 그리고 전기차를 설계하는 이런 인력들은 부족하다고 아우성입니다. 이런 발전소나 공장들이 문을 닫는다고 하면 노동자들만 힘들까요?
냉정하게 말해서 수출을 잘하고 있는 우리 대기업들이 무너지거나 돈을 많이 벌지 못하면 우리 경제가 다 같이 휘청일 수도 있습니다. 직원들이 다니던 식당, 술집, 세탁소 등을 더 이상 이용하지 않고 소비를 줄여간다면 이 지역사회 역시 다 같이 변화를 겪게 되는 걸 우리는 다른 사례에서도 많이 봐왔죠. 이전과는 달라진 삶을 살게 된다는 것, 기후위기 문제의 이면입니다. 미래에 우리 삶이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어떠세요? 석탄 화력 발전과 전기차 사례에서 보듯이 이 변화의 시대를 잘 준비한 누군가에게는 기회일 수도 있지만 그럴 수 없는 이들에게는 더 위협적이고 또 공격적일 수 있습니다. 3년 전에 제가 만난 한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한 이야기인데요. 기후변화에 대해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너무 화가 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꽤나 구체적이었는데요. 자신은 응급구조사가 꿈인데 이 기후변화가 심각해지면 미래에는 재난 상황이 더 잦아지고 심각해져서 자신의 노동 환경이 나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우울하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꿈을 포기하자니 더 우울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기후변화를 취재하는 기자로서 이 기사 쓸 때마다 사실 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다 느끼실 텐데 온실가스, 탄소 중립, 이런 용어들이, 어려운 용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기사를 쓸 때마다 이걸 어떻게 쉽게 풀어쓰지? 하고 매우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그리고 기사가 어려우면 독자분들도 이해하시기 힘드시지만 데스크들도 잘 읽지 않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기후변화 문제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용어나 개념이 조금은 어려운데, 그런데 저는 하나 깨달은 게 그런 지식을 다 걷어내고 남는 게 바로 우리들 삶이었습니다. 우리 삶이 어떻게든 변한다는 것. 그게 이 기후변화 문제가 가져오는 이 전환의 문제, 바로 이 전환의 문제가 핵심이더라고요. 저는 기후변화 문제가 왜 삶의 문제이고 우리의 권리가 침해될 수도 있는 변화인지를 더 많은 분들께 좀 알리고 싶었어요. 이 변화에 대비할 수 있다면 다행이지만 아쉽게도 대비할 수 없는 분들도 있으시니까요. 이건 제 말은 아니고 제가 존경하는 조효제 성공회대 교수님 말씀인데요. 월말을 두려워하는 이들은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현실이 각박한 분들은 점점 심해지고 있는 기후위기 문제를 고려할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경제사회적 다양한 어려움과 함께 이 기후위기 문제까지 중첩될 경우 누군가의 삶이 점점 위기에 놓여가고 있다는 것을 저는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 기후위기 상황에서 아이들이 느낄 혼란을 줄여주기 위해서 학교 현장에서 미래를 상상하는 교육을 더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내일을 걱정하기 여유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사회가 이 문제를 다 같이 논의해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웃들의 모습에서 나의 가족 그리고 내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말은 좀 엄청 무섭게 드렸지만 저는 기후위기로 인해서 비관적인 미래만이 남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듯 지구는 점점 더워지겠지만 인간은 또 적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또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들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그 변화를 그리고 사회의 대응 과제를 나름대로 열심히 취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사할 때부터 저는 이 환경 기자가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언론 산업에서 환경 보도는 사실 돈이 되지 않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많은 기자들을 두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10년 동안 다양한 부서를 경험한 뒤에야 운 좋게 기후환경 담당 기자가 됐어요. 2020년 이 한국 언론 최초로 제가 다니는 신문사에서 기후변화팀을 만들어준 덕분에 이 기후와 관련된 법과 제도 그리고 인식이 충돌되고 이 전환되는 일종의 한국 사회 기후 도약기를 지켜보고 기록한 되게 운 좋은 기자였다고 생각합니다. 스웨덴의 기후활동가 그레타 툰베리를 이제 인터뷰하기도 했고, 그리고 영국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 열리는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 현장에도 참여해서 툰베리를 비롯한 세계인들의 기후위기 극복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한국에 직접 전할 수도 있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해드린 내용은 지난 3년 동안 기후환경 그리고 경제산업계를 취재하면서 제가 한 생각들입니다. 저는 취재하면서 이런저런 발견을 하고 이를 알리는 게 기뻐서 아직 기자를 그만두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제가 기후변화를 취재하면서 느낀 건 이 기후 문제를 과학이나 환경이라는 틀에만 가둘 수는 없겠구나. 삶의 문제, 인권 문제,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일에 더 긍정적인 의미와 그리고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나와 이웃을 위한 기후환경 기사를 쓰고 있다고 생각하면 제가 굉장히 할 일이 더 많은 사람 같아 보여서 신이 났습니다. 그렇게 책도 쓰고 이렇게 세바시도 감사히 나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물론 저는 전보다 훨씬 더 환경을 고민하고 있는 이 한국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 환경 영역은 다른 먹고 사는 문제에 뒤처져서 우리가 일부러 챙겨줘야 하는 어떤 어리고 힘없는 막내 동생 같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이대로 살다 보면 아무 생각도 없이 흘러가 버리는 게 이 환경이라는 주제 같거든요. 아직은 일부러 상상하고 조심해야 붙잡을 수 있는 것들이 환경이라는 영역에 있는 거죠. 기후변화 문제를 고민하신다면 혹은 이 기후변화가 내 삶과 무슨 관계였냐라고 생각하셨다면 기후 문제에 관심을 갖고 정부와 기업을 향해 함께 대안 찾기에 나서달라고 촉구하는 이 활동들이 나와 우리의 인권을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변화가 지구와 환경을 아낄 수 있는 길의 시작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